사랑합니다. 학생회장단 성지은, 김동규, 김소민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도 2학기 제2회 청암자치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청암자치회에서는 저희 학생회장단의 공약 이행 현황, 교칙 준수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국민의례는 약식 절차로 나머지 절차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공약 이행 상황입니다. 먼저 플래너는 예산 조정 과정에서 예상보다 늦어져 2022년도 12월 달부터 2023년도 1학기까지 쓸 수 있는 플래너를 제작했습니다. 겉지 속지 디자인을 완료하고 업체와 상의 중에 있으며 11월 이내에 1, 2학년 학생 대상 배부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분실물은 도난 및 분실 등의 문제로 선생님들께서 관리하시는 현행을 유지하고 오랫동안 찾아가지 않는 분실물은 안내방송을 통해 찾아갈 수 있도록 하는 체제를 마련했습니다. 다음으로 교칙 준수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암 아나운서 김동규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인천 포스코고등학교 학생들의 액세서리 착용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러 학생들이 무분별하게 착용하는 경우가 자자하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김하영 리포터의 인터뷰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여기는 김하영입니다. 요즘 학교에서 액세서리를 착용하는 학생들의 수가 증가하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미착용 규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착용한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을 들어보기 위해 현장으로 나가 학생들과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내 액세서리 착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액세서리 착용은 교칙에 있는 것처럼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교내에서 착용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같은 의견인데요. 되도록 액세서리는 교내가 아닌 교외에서 착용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학생들이 액세서리를 착용하다 자칫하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올바르게 규칙을 지켜주면 좋겠어요.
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선 인터뷰 내용과 같이 교내 액세서리 착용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을 이를 유예하고 올바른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하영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교복 위에 사복을 착용하는 학생들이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이에 관해 배서정 리포터가 직접 현장에 나가보았는데요. 배서정 리포터로부터 자세한 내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배서정입니다. 겨울의 시작인 11월과 함께 입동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학생들의 옷차림이 두꺼워지고 있는데요. 옷차림이 두꺼워짐에 따라서 외투 착용을 하는 학생들의 수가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외투 착용에 대한 학생들의 인식은 어떠한지 지금부터 인터뷰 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포멀데이 때 올바른 겨울 야구 잠바 착용 방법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네, 월요일은 포멀 데이로 동복 위에 야구 잠바를 입고 싶으면 안에 마이를 입고 야구 잠바를 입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겨울에 올바른 롱패딩이나 사복 아우터를 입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고 계신가요?
네, 사복 아우터나 롱패딩을 입고 싶다면 그 안에 야구 잠바를 입은 후에 위에 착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월요일에는 정복을 착용한 후 마이까지 갖춰 입고 야구 잠바를 입는 것이 올바른 착용 방법입니다. 또한 겨울이 되어 패딩을 입고 등교를 한다면 그 안에 야구 잠바를 반드시 착용한 후에 패딩을 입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배서정 리포터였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학교에서 엘리베이터를 탑승하는 학생들의 수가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권민영 리포터가 자세한 내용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권민혁 리포터입니다. 최근 학생들이 점점 엘리베이터를 많이 이용하고 있다는 제보가 선생님에 의해 들어와 현장에 직접 나와봤습니다. 저희 학교는 엘리베이터 사용이 원칙적으로 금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엘리베이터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학생들의 생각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학교 엘리베이터 사용이 금지인 것을 알고 계신가요?
네, 다치지 않는 이상 모두 계단을 이용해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포스코 고등학교 엘리베이터는 화물용이나 다친 학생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가급적 계단을 이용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이상 권민혁 리포터였습니다.
세 리포터의 인터뷰 잘 들었습니다. 인터뷰 내용과 같이 인천 포스코고등학교 학생들 모두가 규칙을 잘 준수하여 이번 겨울도 포스코고등학교에서 안전하고 따뜻하게 보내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암뉴스의 김동규 아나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학생회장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천년을 자라 천년을 가라.
독야 청청 푸르른 금강송처럼 백두에서 한라까지 눈부신 태양처럼 비추어라 내일의 조국을 세계의 미래를. 청춘은 꿈을 지녀 아름다운 것 생각을 깊게 하고 도전하는 자가 천하를 얻는다. 아, 우리는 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아, 우리는 푸른 금강송 꿈의 고래들 저음처럼 영원한 인천 포스코 고등학교, 저음처럼 영원한 인천 포스코 고등학교.